대당서역기 제9권 중인도. 내성에 남아있는 터는 둘레가 30여 리에 달한다. 갈리가수가 여러 좁은 길에 가득 심어져 있는데 꽃은 특이한 향을 머금고 있고 색은 황금색으로 반짝인다. 늦봄의 숲은 온통 황금색이다. 궁성의 북문 밖에는 솔도파가 있는데 이것은 제바달다가 미생원 왕과 친구가 되어 호지라고 하는 술 취한 코끼리를 풀어놓아서 여래를 해치려고 하였던 곳이다. 여래께서 손가락 끝으로 사자 5마리를 만들어내자 술 취한 코끼리는 이내 순해져서 여래 앞으로 와서 엎드리고 말았다. 술 취한 코끼리를 항복시킨 곳에서 동북쪽으로 솔도파가 있는데 이곳은 사리자가 아스파시 비구가 법을 설한 뒤 과위를 증득한 곳이다. 본래 사리자는 출가하기 전부터도 높은 재기와 아량으로 널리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리하여 문하의 생도들과 학인들은 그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공부하였다. 어느 날 사리자가 왕사대성으로 들어가려 할 때였다. 이때 마승비구도 걸식을 하고 있던 참이었다. 사리자가 멀리서 마승을 보고 문하의 생도에게 말하였다. 저기 오고 있는 자는 참으로 우아하다. 성과를 증득하지 않았다면 어찌 이토록 감각기관을 고요히 제어할 수 있단 말인가. 잠시 기다리고 서서 저 사문의 행동거지를 관찰해 보기로 하자. 이때 마승비구는 이미 아라한을 증득하여 마음은 자제로움을 얻었고 용모와 행동거지는 온화하고 품위가 있었다. 그가 석장을 흔들며 다가오자 사리자가 물었다. 장로께서는 평안하시고 즐거우십니까? 스승은 어떤 분이고 어떤 법을 증득하셨기에 이처럼 기쁨이 넘쳐 계십니까? 마승이 답하였다. 그대는 정반왕의 태자가 전륜 왕위를 버리고 육취의 중생을 가엾이 여겨 6년간 고행하신 끝에 삼보리를 증득하시고 일체지를 구족하셨다는 소식을 듣지 못하였소. 바로 그분이 나의 스승이셔. 무릇 법이란 있는 것도 아니고 텅 빈 것도 아니니 사리를 갖추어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여. 오직 부처만이 능히 궁극적으로 그에 관해 말씀하실 수 있을 뿐인데 어찌 나와 같은 어리석은 자가 그 뜻을 자세하게 논할 수 있겠소. 그리하여 게송을 설하여 부처님의 법을 찬탄하자 사리자는 그 노래를 듣고 나서 과증을 얻었다. 사리자가 과증을 얻은 곳에서 북쪽으로 멀지 않은 곳에 크고 깊은 구덩이가 있고 그 옆에는 솔도파가 세워져 있다. 이곳은 실리국다가 불구덩이와 독이 든 밥으로 부처님을 살해하려던 곳이다.
승밀은 외도를 믿고 섬겼으며 삿된 견해에 깊이 집착하고 있던 사람이었다. 어느 날 범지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교담마가 이 나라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니 그로 인해 끝내 우리는 의지하고 기댈 곳을 잃고 말 것이다. 너는 지금 교담마에게 가서 집에서 잔치를 열겠다고 말하며 초대하라. 그리고 문에는 큰 구덩이를 파서 그 속에 불을 놓은 뒤 그 위에 썩은 나무를 질러놓고 다시 나무 판자 위에 마른 흙을 덮어놓아라. 뿐만 아니라 모든 음식들에는 전부 독약을 섞어 놓아야 한다. 그러면 설령 불구덩이를 피해 들어갔다고 해도 독이 든 음식을 만나게 될 것이다. 승밀은 범지의 명을 받아서 곧 독을 넣은 공양 모임을 마련하였다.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승밀이 세존을 해치려는 악한 마음을 품고 있음을 알고서 세존께 승밀이 집에 가시지 말라고 청하였다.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근심하지 말라. 중생은 여래의 몸에 해를 끼칠 수 없다. 그리고 나서 초청을 받아들이시고 그 집으로 가셨다. 그런데 문지방을 밟자 불구덩이가 연못으로 변했는데 못 속에는 맑은 물결이 찰랑거렸고 물은 거울처럼 맑았으며 연꽃이 가득 피어 있었다. 승밀이 이 광경을 보고 몹시 당황하고 근심하였지만 여전히 해치려는 생각을 멈추지 않고 자신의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술수를 써서 불을 벗어났다고 해도 독이 든 음식이 기다리고 있다. 세존께서 공양을 받아드신 후에 미묘한 법을 설하시자 승밀이 법을 듣고 나서 자신의 잘못을 참회하고 부처님께 귀의하였다. 승밀이 불구덩이에서 동북쪽으로 있는 산성의 모퉁이에 솔도파가 있다. 박가라는 뛰어난 의사가 있었는데 그가 이곳에 부처님을 위하여 설법당을 세웠다. 담둘레로는 갖가지 꽃과 과일 나무를 심었는데 그 터와 나무 그루터기가 지금도 여전히 자취를 남기고 있다. 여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이곳에 많이 머무셨다. 그 곁에는 또 박가의 옛집이 있었는데 그 터와 옛 우물에 움푹 패인 터가 지금도 남아있다. 궁성의 동북쪽으로 14 내지 15리를 가다 보면 길률터라고 타산에 이른다. 북산의 남쪽에 접해 홀로 우뚝 높이 솟아있는데 그곳에 수리새가 살고 있다. 또한 이 산은 높은 누대와도 같은데 울창한 초목의 푸른 빛이 서로 비치며 짙고 옅은 녹음이 뒤섞여 있다. 여래께서 50년 동안 세상을 가르치실 때 많은 시간을 이 산에서 머무시며 미묘한 법을 널리 설하셨다. 빈비사라 왕이 부처님의 법을 듣고자 사람들에게 권하여 이끌고서 산기슭으로부터 산봉우리에 이르기까지 계곡을 건너고 바위를 타고 돌을 깔아서 계단을 만들었는데 너비는 10여 걸음이고 길이는 5, 6리이다.
도중에 작은 솔도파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하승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즉 왕이 이곳에 이르러서는 수레에서 내려 걸어서 앞으로 나아갔다는 표식이며 또 하나는 퇴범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즉 이곳에서부터 범부들을 물리치고 함께 오르지 않았다고 하는 표식이다. 그 산 정상은 곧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 좁다. 낭떠러지의 서쪽 가에는 벽돌로 만든 정사가 있다. 높고 넓으며 신기한 솜씨로 만들어졌는데 동쪽으로 문이 열려져 있다. 여래께서 옛날 제세시에 많은 시간을 이곳에 계시면서 설법을 하셨으므로 지금은 설법하시는 상을 만들어서 안치하였는데 상의 크기는 여래의 몸과 같다. 정사의 동쪽에 긴 바위가 있다. 여래께서 거니시면서 밟으신 곳이다. 곁에는 큰 돌이 있는데 높이는 1장 4, 5척이고 둘레는 30여 걸음에 달한다. 이것은 제바달다가 멀리서 부처님을 향하여 내던졌던 것이다. 그 남쪽 벼랑 아래에는 솔도파가 있는데 여래께서 제세시에 법화경을 설하신 곳이다. 정사의 남산 낭떠러지 옆에 큰 석실이 있는데 여래께서 옛날에 이곳에서 선정에 드셨다. 부처님의 석실에서 서북쪽으로 또 석실이 있는데 그 앞에는 커다란 반석이 있다. 아난이 마왕으로 인하여 두려움에 떨던 곳이다. 존자 아난이 이곳에서 선정에 들어있었는데 마왕이 독수리로 모습을 변하여 호골 밤중에 그 큰 돌에 날아와 앉았다. 그리고 사납게 날갯짓을 하며 요란스럽게 울부짖어 존자를 두려움에 떨게 하였다. 존자는 이때 너무나도 놀라고 두려워 정신이 없었다. 그러자 여래께서 이런 아난을 내려다보시고 위안을 주시고자 손을 뻗치셨으니 손은 석벽을 그대로 통과하여 아난의 이마를 어루만지셨다. 그리고 큰 자비로서 말씀하셨다. 마왕이 모습을 바꾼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난은 부처님의 위로를 받고 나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졌다. 돌 위에는 독수리의 발자국이 남아있고 벼랑에는 커다란 구멍이 나있는데 세월이 한참 흘러간 지금까지도 여전히 선명하게 남아있다. 정사 옆에는 몇 칸의 석실이 있는데 사리자 등 여러 큰 아라한들이 이곳에서 선정에 들었다. 사리자의 석실 앞에 커다란 우물이 하나 있는데 지금은 말라버려 물이 없고 구덩이만 남아있다. 정사의 동북쪽 돌틈 사이로 시냇물이 흐르는데 그곳에 커다란 반석이 있다. 이것은 여래께서 가사를 빨던 곳이다. 옷의 무늬가 선명하게 남아있어서 마치 조각한 것 같다. 그 옆에 돌 위에는 부처님의 발자국이 있는데 바퀴 문양은 희미해졌지만 크기를 짐작할 수 있다. 북산 정상에 솔도파가 있는데 이곳은 여래께서 마계 타성을 바라보시며 7일 동안 법을 설하셨던 곳이다.
산성의 북문 서쪽에 비포라산이 있는데 그 지방에서 전하는 기록에 의하면 옛날 산의 서남쪽에 있는 낭떠러지의 북쪽에 500개의 온천이 있었다고 한다. 그런데 지금은 수십 곳만이 남아있는데 어떤 샘은 찬 물이 솟고 어떤 샘에는 더운 물이 솟고 있어서 전부 다 온천이라고는 할 수 없다. 이 샘의 발원지는 설산의 남쪽에 위치한 무열리지인데 땅 밑으로 흘러내려 이곳에 이른다고 한다. 물은 매우 맑고 물맛도 좋아 무열리지의 물맛과 같다고 한다. 물줄기는 500갈래로 나뉘어 소열지옥을 거쳐 흘러 그 불의 열기가 그물을 데우면 이곳에 이르러 물이 뜨거워진다고 한다. 샘의 입구에는 모두 사자나 흰 코끼리의 머리를 돌로 새겨놓았고 어떤 것은 돌로 대롱을 만들어서 물이 흘러가게 하였으며 아래에는 돌을 깔아서 연못으로 삼았다. 사방 이역만리의 사람들이 모두 이 연못을 찾아와서 목욕을 하는데 목욕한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고쳤다고 한다. 온천의 부근에는 여러 솔도파들과 정사의 기단과 터들이 서로 비늘이 이어지듯 연이어 있는데 이것은 모두 과거 네 분의 부처님께서 앉거나 거니시던 유적지이다. 이곳은 숲과 개울이 서로 이어져 있고 어질고 지혜로운 사람이 머무는 곳이어서 은둔하는 선비들도 상당히 많이 살고 있다. 온천의 서쪽에는 비발라 석실이 있는데 예전에 세존께서 언제나 이 안에 머무셨다. 후벽의 동굴이 바로 아수라궁이다. 선정을 닦는 비구들이 이 석실에 많이 살고 있는데 이따금 용이나 뱀, 사자의 형체를 띤 괴이한 짐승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본 사람은 마음이 미쳐버리거나 혼란에 빠지고 만다. 그런데 이곳은 성스러운 땅이고 신령스러운 성현들이 머물고 있는 곳이어서 그 자취를 따라 실행하고 그 풍모를 흠모하는 사람이면 그런 재난이나 화를 잊어버리게 된다. 근래에 계행이 정결한 비구가 있었는데 그윽하고 한적한 곳을 즐기는 성품이었기 때문에 이 석실에 들어가 바깥 출입을 끊고 선정을 닦고자 하였다. 그때 어떤 이가 충고하였다. 그곳에 가지 말라. 그곳은 기이한 재난이 많이 일어나서 해를 입은 자가 적지 않다. 선정을 닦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몸을 다칠 우려도 있다. 앞서 일어난 일들을 비추어 보아 후회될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자 비구가 말하였다. 그렇지 않다. 나는 지금 불과를 구하고자 뜻을 세웠으며 천마에게 굴복시킬 것이다. 그런 위해야 무슨 말을 할 필요가 있겠소. 그리고 나서 곧바로 석장을 흔들며 석실로 갔다.
이에 단장을 마련하고 주술을 외웠는데 열흘이 지나자 굴에서 한 소녀가 나와 비구에게 말하였다. 존자께서 가사를 입으시고 계를 지키시니 이것은 중생들을 귀하게 하시고자 하며 지혜를 닦고 선정을 익히시는 것은 중생들을 잘 이끄시고자 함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머물면서 우리들을 두렵고 놀라게 하시니 여래 가르침이 이것이란 말입니까? 비구가 말하였다. 나는 깨끗한 계를 지키고 부처님의 성스러운 가르침을 따르고 있다. 산골에 은거하여 소란스러움을 멀리 떠나 있다. 그런데 이런 나에게 홀연히 나타나 이렇게 비난하고 있으니 과연 누가 잘못을 저지르고 있단 말인가? 소녀가 말하였다. 존자께서 주술을 외는 소리가 불을 일으켜 그 불이 밖에서 들어와 내가 살고 있는 석실을 태우고 있으며 나의 권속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부디 가엽게 여기셔서 주술을 외는 일만은 다시 하지 마소서. 비구가 말하였다. 주술을 외는 것은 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함이지 중생들을 해치려고 하는 일이 아니다. 옛날 수행하던 사람들은 이 석실에 머물면서 선정을 익히고 성과를 얻기를 기약하며 이로써 지옥과 아귀도의 중생들을 제도하고자 하였다가 괴이한 형체를 보고 놀라고 두려워하여 목숨을 잃기까지 하였으니 이 모든 것은 바로 너희들 때문이었다. 그런데 이 무슨 말인가? 소녀가 대답하였다. 저희들의 죄장은 실로 두텁고 지혜도 이렇게 얕습니다. 지금부터 석실에 들어박혀 분수를 지키겠습니다. 그러니 존자께서도 신주를 외지 말아주소서. 이리하여 비구는 선정을 닦을 수 있게 되었으며 본래와 같이 편안하게 지내며 해를 입지 않았다. 비포라산 위에 솔도파가 있는데 이곳은 옛날 여래께서 법을 설하시던 곳이다. 지금은 몸을 드러내는 외도들이 이곳에 많이 거주하면서 밤낮으로 게으름을 부리지 않고 고행을 익히고 있으며 새벽부터 저녁까지 태양의 운행에 따라 돌면서 해를 관찰하고 있다. 산성의 북문에서 왼쪽에 있는 남쪽 벼랑의 북쪽으로부터 동으로 2, 3리를 가다 보면 커다란 석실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곳은 옛날 제바달다가 선정에 들었던 곳이다. 석실의 동쪽에서 멀지 않은 곳에 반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얼룩이 있다. 그런데 그 모양이 마치 피로 얼룩진 것과 같다. 옆에는 솔도파가 세워져 있는데 이곳은 선정을 닦던 비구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 과위를 증득한 곳이다. 옛날 어떤 비구가 이곳에 은둔하면서 몸과 마음을 다그치고 정진하며 선정을 닦고 있었다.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성과를 증득하지 못하자 물러나 스스로를 탓하였다. 그리고 남몰래 탄식하며 말하였다. 무학의 과위는 끝내 얻지 못하겠구나. 번뇌에 얽힌 이 몸뚱이가 무슨 도움이 되랴. 그리고는 곧 이 돌을 가져다 스스로 자신의 목을 갈랐다.
그 순간 아라한과를 증득하고서 허공으로 날아오르며 신통변화를 나타내 보였고 불을 만들어 몸을 태운 뒤에 적멸에 들었다. 그의 바른 지조를 아름답게 기려서 솔도파를 세우고 공적을 기록하였다. 비구가 아라한과를 증득한 곳에서 동쪽 절벽 위에 돌로 만들어진 솔도파가 있는데 이곳은 선정을 익히던 비구가 벼랑 아래로 몸을 던져 과위를 증득한 곳이다. 옛날 부처님 제사시에 어떤 비구가 있었는데 그는 과정을 증득하기 위해 산림에서 고요히 참선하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리 오랜 세월을 정진하여도 과증을 얻지 못하였다. 하지만 그는 밤낮으로 생각에 잠기면서 고요한 선정을 잊지 않았다. 이때 여래께서는 그의 근기가 무르익어 장차 발휘될 것임을 아시고 그에게 가서 깨달음을 이루도록 도우셨다. 즉 죽림원에서부터 산의 벼랑 아래에 가셔서 손가락을 튀겨 그를 부른 뒤 멈춰 서서 기다리셨다. 이때 비구는 멀리서 성스러운 승가 대중을 본 순간 몸과 마음에 기쁨이 용솟음쳐 벼랑 아래로 몸을 던졌다. 몸을 던지면서도 그의 깨끗한 마음은 부처님의 말씀을 존경하며 깊게 믿었다. 몸이 땅에 채 닿기도 전에 아라한과를 얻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나서 허공으로 올라가 신통변화를 일으켜 보이시면서 이로써 그의 깨끗한 믿음을 널리 기르셨으니 이에 솔도파를 세워 기념하였다. 산성의 북문에서 1, 2 정도 가다 보면 가란타주권에 도착하게 된다. 지금은 정사가 있는데 돌로 만든 기단과 벽돌로 만들어진 방이 있고 그 문은 동쪽으로 열려있다. 여래 제사시에 많은 시간을 이곳에서 머무시면서 설법하고 교화하시며 모든 범부들을 이끄시고 세속인들을 구제하셨다. 그래서 지금은 여래의 몸을 만들어 두었다. 본래 이 성에는 대장자인 가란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당시 부유한 귀족으로 널리 이름을 날렸던 그는 일찍이 넓은 대나무 동산을 외도들에게 보시하였다. 그러다가 여래를 뵙고 법을 들은 뒤에 깨끗한 믿음을 일으켰다. 그는 대나무 동산에 절교도들을 살게 하여 지금 천인사는 머무르실 집마저 없는 것을 애석하게 여겼다. 이때 여러 신들과 귀신들이 그의 진실한 마음의 감동을 받아 외도들을 쫓아내며 이렇게 말하였다. 장자 가란타는 대나무 동산에 부처님의 정사를 세워야 한다. 그러나 너희들은 재난을 면하려면 어서 빨리 이곳에서 떠나가라. 외도들이 이 말을 듣고 크게 화를 내며 분노를 품은 채 떠나갔다. 그 후 장자는 이 자리에 정사를 세우고 공사를 마친 뒤 몸소 부처님께 가서 이곳으로 오시기를 청하였다.
여래께서도 이때 그의 보시를 받으셨다. 가란타주권의 동쪽에 솔도파가 있으니 아사다설돌 왕이 세운 것이다. 여래께서 열반에 드신 후 여러 왕들이 함께 사리를 나누어 가졌는데 미생원 왕도 사리를 얻은 뒤 이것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갔다. 그리하여 솔도파를 세워서 공양을 올렸다. 뒤에 무왕이 믿음을 일으켜서 솔도파를 열고 사리를 꺼내어 따로 솔도파를 세웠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있어서 이따금 빛을 발한다. 미생원 왕의 솔도파에는 존자 아난의 반신사리가 있다. 옛날 존자가 정멸에 들고자 마계타국을 떠나 폐사리성으로 갔다. 이때 양국은 전쟁 중이어서 존자의 사리를 갖고자 또다시 병사를 일으키려고 하였다. 존자는 이것을 가엽게 여겨서 결국 자신의 몸을 나누었다. 마게타왕이 반신사리를 가지고 돌아가서 공양을 올렸는데 즉 바로 경치가 빼어난 이곳에 경건하게 솔도파를 세웠던 것이다. 그 옆에는 여래께서 거니시던 곳이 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솔도파가 있는데 이것은 사리자와 물특가라자 등이 안거하던 곳이다. 중림원에서 서남쪽으로 5, 6리를 가면 남산의 북쪽 기슭 커다란 대나무 숲속에 커다란 석실이 있다. 존자 마하가섭이 이곳에 있으면서 990명의 큰 아라한들과 여래께서 열반에 드신 후 삼장을 결집하던 곳이다. 앞에는 옛터가 있는데 미생원 왕이 여러 아라한들의 결집을 위해 강당을 세웠던 곳이다. 본래 대가섭은 산림에서 좌선을 하고 있었는데 홀연히 광명이 비치더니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가 말하였다. 어떤 예사롭지 않은 변고가 있으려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 그리하여 천안으로 살피다가 불세존께서 쌍수림 사이에서 열반에 드시는 광경을 보게 되었다. 이에 그를 따르던 무리들에게 명하여 이들을 이끌고 구시성으로 나아갔다. 도중에 바라문을 만났는데 그는 하늘의 꽃을 들고 있었다. 가섭이 물었다. 그대는 어디에서 오는 길이여? 혹시 나의 스승께서 지금 어느 곳에 계시는지 알고 있소? 바라문이 답하였다. 나는 마침 저 구시성에서 오는 길이여. 당신의 스승께서는 이미 열반에 드셨는데 하늘과 인간의 대중들이 모두 공양을 올리는 모습을 보았소. 내가 들고 있는 이 꽃도 그곳에서 얻은 것이오.